안녕하십니까. 이엔지 클래스룸 서민상입니다. 자, matlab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전에는 matlab이 뭐 보통 한 대학원 이상의 그런 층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language였는데, 어, 지금은 일반 그 대학 학부 과정에서도 수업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matlab은 matrix Laboratory를 갖다가 이제 뜻하는 그런 말이 되는데, 그 이름이 뜻하는 것처럼 강력한 그 행렬 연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이 사용하는 곳이 그 뭐 제어 이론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통신 쪽, 그 다음에 어 뭐 회로 해석 같은 것도 matlab을 이용해서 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간단하게 그 matlab에서 음, 행렬을 갖다가 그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랩 화면 중에서 제가 그 command window 부분만 지금 좀 크게 보기 위해서 그 부분만 지금 촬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matlab을 실행하시면 command window 부분에 자, 이런 프롬프트가 바, 그 위치를 합니다. 그러면 입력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한번 입력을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삼 곱하기 삼 그 matrix를 갖다가 입력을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행이 세 개고 열이 세 개가 되겠습니다. 지금 행이 가로, 가로 측을 행이라고 얘기합니다. 로우라고 얘기하고, 이 세로 부분을 갖다가 어, 열, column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 matrix라고 얘기하면 보통 이제 이런 이 차원 형태의 배열을 갖다가 얘기합니다. 그리고 matrix 중에서 좀 특별한 경우, 뭐 행이 하나만 있거나 열이 하나만 있는 경우, 이제 그런 경우를 갖다가 이제 일 차원 배열 형태가 될 텐데, 그런 경우를 갖다가 벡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일행만 있는 그런 벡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로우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이거는 이제 일 열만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olumn vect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이제 입력을 계속 한번 해봤는데, 자, 보시면 일단 행렬을 입력할 때는 이 대괄호로다가 행렬을, 행렬의 양쪽 끝을 묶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처음에 행렬 입력의 시작이 대괄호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각 그 같은 열에, 아, 같은 행에 있는 그 원소를 갖다가 입력을 할 때는, 어, 스페이스를 갖다 하나씩 지금 제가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행이 바뀔 때는 세미콜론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은 자, 일 행이 되겠고, 그 다음에 세미콜론 뒤에 입력한 사, 오, 육은 이 행, 다시 세미콜론 뒤에 입력한 칠, 팔, 구는 삼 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이 바뀔 때는 세미콜론으로다가 표시를 해준다. 그 다음에 같은 행에서, 즉 같은 로우에서 그 원소를 갖다 입력할 때는 어, 스페이스를 갖다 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페이스를 둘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겠습니다. C까지 했으니까 D 한번 해보죠. 자, 똑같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까 그 A에서 입력한 결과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왔는데, 아까 A 쪽에서 행렬을 입력할 때는 같은 행에 있는 원소를 입력할 때 스페이스를 두고 했었는데, 여기서는 콤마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행의 그 원소를 갖다 입력할 때 콤마로다가 구분할 수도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입력을 하고 바로 엔터키를 치면 그 값이 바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겠죠. 자, 행이 두 개고 열이 두 개인 이 곱하기 이 matrix를 갖다 제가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다가 세미콜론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미콜론을 붙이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위에서 저희가 이제 봤던 거하고는 다르게 어, 이에 대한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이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지 바로 나오죠. 그래서 어, 입력한 뒤에다가 세미콜론을 붙이면 그 출력이 바로 보여지지 않는다는 거. 자, 뭐 이런 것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matrix의 이제 사이즈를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몇 by 몇, 몇 by 몇 matrix, 뭐 아니면 몇 곱하기 몇 matrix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같은 경우, matrix 이 같은 경우 행이 두 개고 열이 두 개, 즉 이 곱하기 matrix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걸 갖다가 표시할 때, 자, 이렇게 하면 앞부분이 행이 되겠습니다. row, 뒤에가 column, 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matrix 이의 그 사이즈가 이 곱하기 matrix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사이즈라는 그걸 사용해서 어, matrix의 그 사이즈를 갖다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약간 특별한 경우가 있는데, 음, 자, ones라는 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 곱하기 삼 matrix인데 앞에 ones를 붙이면 이 곱하기 삼 matrix의 모든 원소가 다 일로다가 표시가 됩니다. 자, 뭐 이런 것도 알고 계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되는 것도 있겠죠. 제로. 자, 삼 곱하기 삼 matrix인데 원소가 모두 다 제로만 갖고 있는 그런 matrix가 구성이 됩니다. 뭐 이거 말고도 대각선 쪽에 그 일을 갖, 일을 대각선 쪽에 원소만 일을 갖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아, 틀렸습니다. 자, i 이, 삼을 집어넣으니까 어, 주 대각 행렬 원소만 일이 되고 나머지는 다 영이 되는 거를 갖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행과 열이 다를 때는 이, 삼 이런 형태로 다 표시를 해주시고, 어, 정방 행렬인 경우, 즉 행과 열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숫자 하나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 대각 쪽만 그 원소가 일이고 나머지는 다 영이 되는 이런 행렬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어, matlab에서 행렬을 갖다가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